저 산에 올라가서 물을 이렇게 양동이 물을 부으면 물이 이렇게 흘러. 근데 물이 아무데나 가지 않아. 위에 올라가서 잘 생각해. 위에 올라가서 물이 부으면 물 내려가는 길이 있지. 물이 다 알아. 내려가면서 처음에는 모르지만 내려가면서 아, 여긴 높고 여긴 낮으니까 내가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가야지. 스스로 다 알아서 내려가. 그죠?
그쵸.
그거 똑같은 거야. Mom 이게 되면 그 다음에 알아서 다 되는 거야.
Something good for me.
그렇지. Mom, something good for me?
Mom, something good for me.
잘했어. 그럼 배에 손 대고 배가 움직이게. 지금 배울 때 심하게 내가 하는 대로. Mom, what do you want?
Mom, I want I do something good for you, Mom.
I wanna do something good for you, Mom. 지금 뭔 소리 했어? 어디야?
몰라요.
그러지? I wanna do something good.
I want to do something good. 엄마한테 좋은 거 해주고 싶어.
그렇지. 아니, 다 알잖아. 이게 지금 5학년인데 다 알잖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소리가 되면 무슨 말을 하는지 이게 다 들어오거든요. 내 목소리를 얘가 지금 똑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내 목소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
들어가면 그 내용을 알 수가 있어요. 내가 모를 수도 있지.
어,
일단 알 가능성이 높죠. 근데 우리 일상 대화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웬만한 건 다 이해가 돼. 그리고 원어민 선생이 이제 라이언하고 대화를 하면 얘에 맞춰서 대화를 한다고. 그러니까 그 내용을 얘가 이해할 수가 있다고. 소리만 들어오면.
그쵸.
라이언하고 얘기하면서 성인하고 대화하는 얘기를 하겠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럴 수는 없는 거야. 예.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다니까. 이제 내년만 돼도 확 다를 거예요. 이제 학교에서 신날 거예요. 나한테 배우는 애들 어린애들 몇 명 있었는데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 그냥 막 들리니까 그냥 들리고 그냥 다 아니까 그냥 뭐 날아갈 것 같잖아. 그냥 신나 그냥 학교만 갔다 오면 기분 좋아가지고 그냥 그래. 얘도 이제 그럴 거야. 이제 지금 셋째 날인데 뭐.
음,
그래서 마음이 되면 Mom, you look good.
음,
해봐. Mom, you look good.
Mom, you look good.
음,
아, 이거 보기 좋다 이거. Look good.
Look good.
잘했어.
어, 어.
보기 좋네. 그런가?
그러니까 이 소리를 선생님도 말고 다른 원어민 앞에서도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나오겠죠? 연습하면?
아니, 되죠.
어,
이제 이게 좀 시간이 필요해. 예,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음,
다른 데 가서도 안 나온다고 섭섭해하지 마시라고. 그게 좀 시간이 필요하다니까. 자체적으로 이게 저같이 이렇게 막 되려면은 영어로 생각도 이루어지면서 좀 시간이 필요해.
음,
성인들도 배우면 잘해요. 한두 달 잘해. 한두 달만 지나도.
음,
근데 또, 뭐 혼자 녹음해서 올리라 그러면 또 다르게 하고, 그 다음에 와서 내가 영어로 물어보면 또 다르게 하고 그래.
그렇죠. 습관이 있어서 몸에.
그러죠. 그래서 그게 이제 영어로 생각이 되고, 호흡이 활발해지면서 자꾸만 이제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죠. 예, 나중에 완전히 되면 이제 완전히 그냥 평생 가는 거야.
그러니까요.
완전히 몸에 배는 데 시간이 필요하더라고, 보니까. 금방 안 돼. 너무 자연스러운 거야. 너무 오랜 세월 입으로 해왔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바뀐다는 건 쉬운 게 아니야. 근데 딱 여기서 된다는 것만 해도 기분 좋잖아.